Come on!
헐.
자, 이것도 똑같이 빨리.
헐.
빨리 하세요.
빨리 들어가서 인사하시죠. 여기 가운데서.
B.
가운데로 들어가세요.
자, 가운데서 사과 한번 하고 가.
죄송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더 스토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더 스토리즈라고 합니다.
네?
<laughs>
아, 네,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.
어, 일단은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. 네, 이천십오 년부터 정말 열심히 <laughs> 경쟁에 참여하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대회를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마음에 이렇게 두근두근합니다. 저희는 저희 팀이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에 결성이 됐는데 이제 그때 만들어졌다 보니까 아쉽게도 볼 쓰리는 참여하지 못했고 볼 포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진행된 FEEDBACK COMPETITION 볼륨 포부터 참여를 했습니다. 네.
그때 안무 아직도
기억하고 싶진 않은데 <laughs> 몸이 기억을 합니다. <laughs>
아, 영상이 없었나요?
있는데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. <laughs> 아마 그 중에 있는 사람이 지금 저랑 이 멤버 네, 둘밖에 없어가지고.
아, 맞아.
와우.
네. 그러니까 완전 초창기 진짜 그때 정규 멤버가 일곱 명 딱이었을 거예요. 메가크루를 이제 메가크루 시, 하려는 계획은 있었는데 아직 그 시스템을 가져가기 전이어가지고 메가크루 하기 전에 우리끼리 한번 합을 맞춰보자라는 의미로 이제 나갔던 대회라 감회가 새롭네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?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사실 작년에 우승을 했을 때죠. 네, 사실 competition에 있어서 우승만큼 가장 큰 그런 와닿는 건 물론 모든 시즌에 참여했을 때 다 의미가 깊지만은 <laughs> 아무래도 <laughs> 현실적으로 우승을 했을 때 약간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무언의 압박.
매그놀리아 있는데 <laughs> 자꾸 김혜니가 자꾸 앞에서 지금 자기 팀 고르라고 하고.
그럼 매기 말고 김혜니 씨 가시죠.
그 제가 춤 시작하기 전에 FEEDBACK 볼 원을 보러 갔었는데 그때 소셜 그 선생님들이 하셨던 퍼포먼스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음.
네. 저도 사실 볼원 절크가 가장 네 약간 와 약간 저는 이게 군인이었거든요.
이천십사 년도에 그래서 군인 때 이제 다시 춤을 그만두다 다시 춘다고 마음을 먹고 나서 그 영상을 봐가지고 근데 그 영상이 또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
음.
맨날 약간 해외에서 그런 바디락이나 바이브 competition밖에 보다가 한국에 약간 되게 그 퀄리티 높은 무대를 딱 봐가지고 와, 약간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제 이런 무대가 나오는구나, 나도 꼭 저런 무대에 서야겠다 그 마음을 먹었던 계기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봐도 뭔가 올드한 느낌이 든다는 느낌보다는
음.
클래식.
예, 항상 봐도 와, 근데 진짜 멋있다, 약간 시간이 지났어도 되게 그 퀄리티가 살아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작품인 것 같아요.
두 팀이 있었는데 두 팀 다 우승을 했던 팀이거든요. 한 팀은 이제 페로몬 어, 우승했을 때 어, 너무 유쾌하고 재밌게 봤던 것 같고,
어.
목욕, 목욕탕.
음, 지금도 한 번씩 그냥 생각나서 유튜브에 막 쳐봐요. 너무 재미, 재밌게 지금도 즐길 수 있는.
약간 영화 약간 극한 직업 같은 느낌.
어, 약간 그런, <laughs> 그런 느낌.
약간 killing, killing time용 어, 삼 분 지우고 싶은데 약간 하고 이제 삼
어, 그런 느낌.
음.
분 동안 뭐 하지?
어,
펑크리머 봐야지 하고서 펑, 펑크리머, 펑리머 검색해서 보고 펑리머 출신.
클래식. 여기 성리모 클래식.
펑, 볼포 때 너네 우승했을 때 각설이 그때 한 명이에요.
아.
퐁, 퐁
아, 맞아. 통과했을 때.
그때 자료 영상
부탁드립니다.
안 돼. <laughs> 안 돼.
아니면 또 약간 우리 말고 조금 다음 세대 동생들이 민준이나 뭐 약간 정민이, 진아 이 나이대가 이거 될 것 같은데.
음. 민준이.
어, 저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피드백을 참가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 그 제로백이랑 매그놀리아
음.
하이팝 주니어
두 팀이, 아, 아니, 그, 그 이름.
아.
<laughs> 제로백이랑 매그놀리아 두 팀이 약간 스토리지를 포함해서 저한테 약간 메가크루의
계약이 많아.
음.
욕심을 준 가장 큰 계기가 아니었나.
이천십팔 년일 거다 아마.
음.
아, 이천십팔 년, 이천십팔 년이요.
어, 이천십팔 년 삼월 달.
제로백이 우승할 때
네, 맞아요.
네, 그때 이제 막 저희끼리 막 약간 크루끼리 좀,
하, 하,
사람들끼리 막
네, 막 모여서 막 이것도, 네,
하.
모여가지고 또 서로 커뮤니티 쉐어하고 이랬잖아요.
네, 네. 그때 약간 이 커뮤니티가 좀
그러고 하루 탄생.
그러고 하루 탄생했죠, 약간. 네.
아.
장충체육관 해가지고.
어, 맞아요.
그러시죠?
사실 근데 춤은 안 추고 그때 농구만 세 시간 했어요. <laughs> 마지막에 사진 한번 찍고.
음, 맞아, 맞아.
저는 작년 FEEDBACK.
우리?
응, 반말이고.
<laughs>
반말이긴 해. 예의 있게, 예의 있게.
예,
예의 있게.
개인 게임 중에.
빡빡하네.
<laughs> 어.
저는 작년 저희 팀 빼고 매그놀리아.
그
건설.
아,
작년 안 나왔는데요?
아!
진짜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! 아이디어츠.
음, 더시.
너무 정말 인상 깊었어요. 계속 한 번 더 찾아봤거든요.
워리어 말하는 것 같은데?
음, 맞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저는 다원주분.
아,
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이제 약간 스트리트에서 이렇게 대회를 참여하셨는데 약간 퀄리티 있는 무대를 이제 모두 모든 분들이 이제 다 잘하시지만 뭔가 그 약간 깊이감이 다른 그 퀄리티 있는 무대를 뭔가 피드백에서 딱 보게 돼가지고 뭔가 엄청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
근데 거기에 약간 스토리라인까지 너무 확실했어가지고 그냥 그때 약간 메타가
그냥 맞아요.
음, 맞아.
맞아요.
댄싱이 좋아 역시 막 약간
맞아.
춤이 답이다.
춤이 답이다 뭔가 딱 이런 메타였던 것 같아요. 집이죠, 집. <laughs> 네. <laughs> 진짜, 어, 진짜 집. 그, 그 피디, 그 저희 팀뿐만 아니라 FEEDBACK 사실 있었기에 지금의 약간 이 크루 커뮤니티가 그래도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무조건 믿고 있거든요. 왜냐면 그 당시에 사실 저희 나라에 그렇게 뭔가 그 크루들이 확실하게 우리나라에 크루들이 확실하게 딱 모일 수 있는 자리가 사실 진짜 없었다고 봐요. 제 기억에 사실 없었어요. 네, 피드백이 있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대회가 나왔지, 그전에는 누군가가 뭔가 이런 뭔가 그 모든 댄서들이 다 이렇게 퍼포먼스로서 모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-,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크루들이 있어도 뭔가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 피드백이랑 생기고 나서 이제 저희 크루들이 확실하게 어, 해야 될 이유가 생기고 뭔가 우리가 만들어야 될 계기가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저희에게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건 얘가 말할 거예요. <laughs> You, you.
지원파.
왜냐면 나는 리더니까 아무튼 매번 참가하는 마음이 되게 센 거죠. 근데 이제 멤버로서 얘기도 들어가야지. 그쵸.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는 날 따라왔는가.
그럼 그럼 잠깐 리더분 잠깐 나가 계시면 저희가 <laughs> 저희끼리 한번 얘기하고 다시 들어오실래요?
저희끼리 대화 잘하고.
제가 얘기하겠습니다. <laughs>
음, 사실 정말 솔직하게, <laughs> 정말 솔직하게 처음에 그 출전을 했을 때는 뭔가 이 행사에 참여한다는 그 마음이 엄청 그 크고 그래가지고 어, 내가 이런 대단한 행사에 참여할 수 있다니 이게 엄청 더 컸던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무조건 우승을 해야 되고 이런 거보다 조금 더 이런 순간에 같이 팀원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다. 그래서 좀 더 좋은 무대를 만들고 싶다라는 마음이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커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수상에 대한 욕심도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생겼던 것 같고, 그러면서 좀 더 이렇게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래야 되나? 좀 무게감이 생기면서 점점 참여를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이게 아무튼 저희도 이제 팀을, 팀이 막 일 년 차도 안 됐을 때가 분명히 있었고, 사실 FEEDBACK 처음 나갔을 때는 거의 영 년 차였고, 근데 저희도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되게 이 크루 커뮤니티에서 약간 되게 오래된 팀으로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그 거기에 대한 책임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오래됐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좋은 퀄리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생긴 후배 크루 친구들한테도 보여줘야 이게 계속 이 크루 커뮤니티가 좋게 잘 이어지겠구나, 좋은 영향들이 서로 오고 가, 가겠구나, 이거를 요즘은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특히. 네.
그럼 이제 게스트 쇼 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뭘 보여주실 건가요?
어우, 즐겨야죠.
이제 좀
저희는
That's the party.
어, 저희는 무대에서 저, 무대에서 놀 생각입니다, 진짜로.
아, 이번에 아,
아,
피 터지더라고.
아, 이번에 그 순, 참가 라인업 순서 딱 봤는데 순서 보자마자 제 경악을, 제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, 진짜. 킹건 씨가 얘기할 것 같아요.
와우.
세종대왕?
킹건.
세종대왕 킹건.
세종, 세종대 왕건우.
왕건.
Sweet.
질문이 어떤 거였죠? <laughs> 저는 이번에 게스트쇼 준비하면서도 좀 competition을 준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.
오.
그리고 엄, 그래도 competition에 비해서 quali, 그러니까 비해서 퀄리티 있는 무대를 꼭 보여줘야겠다. 게스트쇼에서도 퀄리티 있는 무대를 좀 보여주고 싶다라고 생각이 했었기 때문에. 네.
그래서 사실, 사실 말이 이렇지 준비는 진짜
힘들었어.
과호흡이 와요. <laughs> 그 호흡이 안 터져요. <laughs>
음, 저는 근데 약간 아까 저희가 말했던 저희 참가자의 마음이랑 뭔가 비슷한 결이었으면 좋겠어요. 뭔가 계속, 계속 뭔가 오고 싶게 만드는 거죠. 계속 뭔가 매년마다 당연히 가야 하는 곳이고, 갔으면 뭔가 가서 이거를 봐야 하는 게 좀 당연했으면 좋겠는 것 같아요. 뭔가 이게 굉장히 큰 영향이 되고, 뭔가 하나의 진짜 일 년 중 그냥 루, 당연한 루틴처럼 뭔가 이렇게 너무 당연한, 댄서들한테 당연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, 저는.
음, 그래서 저도 약간 이 피드백이나 뭐 또 다른 이런 행사들이 있을 때 이렇게 좀 더 이 문화가 더 살아나가지고 진짜 그냥 무조건 경쟁, 뭐 어떤 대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행사들 하나하나 자체가 되게 사람들 하나로 모아주는 그냥 축제? 하나의 축제의 느낌이 더 그 느낌으로 더 이렇게 자리가 잡혔으면 좋겠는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.
문화.
참가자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관객들이나 와 약간 FEEDBACK 한다, 참가해야지, 어, FEEDBACK 한다, 보러 가야지, 이런 좋은 이 댄스 커뮤니티에서 정말 아, 가장 중요한 문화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네.
명절 같네요.
그치. 아무튼 크루들, 이런 커뮤니티 댄스 크루들은 사실 이 스테이지가 가장 큰 주 활동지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네.